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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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어디? 어디? 어? 엄마 집 있네. 엄마 집 가까워. 집도 우유가 필요했는데 어떻게 똑똑 넣어놓은 거 아니야?
어, 우유 다 먹었어. 다 마셔서 없는데?
줘! 아니다.
아, 그거 왜 먹어?
아, 됐어.
오늘 단 거 많이 먹어서 안 돼.
이거 많이 먹어서 안 돼.
오늘 많이 먹었어.
그럼 이거 먹어도 돼.
오, 라온이가 설거지를 하고 있네.
엄마 이거 먹어도 돼? 넣어버려.
가까이 볼까요?
커피 먹었대.
어, 가자, 출발.
있어. 있어. 근데 부족한데?
안 부셔져. 괜찮아.
엄마, 걸어간 거, 물이 깨진 거도 걸어간 거 있어. 물이 깨진 거.
그래?
어, 투명. 깨진 거 봐봐.
어, 맞아. 그런 거 있지.
어.
유리로 만든 거.
어.
그거 위험해.
얼음 녹아는 깨져.
오, 맞아, 맞아. 형아랑 놀고 싶어가지고.
엄마 올라가 봐.
형아는 학교 끝나고서는 또 놀러 갔나 봐.
어? 너 어른들 못 타?
어떤 거? 탈 수 있어. 이거 엄마랑 같이 탈까, 그럼?
어.
잠깐만.
어.
엄마가 밑에서 잡아줘? 빠를 것 같아서 엄마 잡을게, 밑에서. 아니면 엄마랑 같이 못 타겠다. 이거 좁으니까. 엄마가 아래서 잡을게. 거기서 기다려봐, 그럼.
어.
어? 어디가? 아니야, 안 타?
응.
어, 이것도.
이런데?
어, 이거는 조금 더 높은 거다? 여기 내려가고. <laughs> 엄마 내려가는데 더 무섭다. 와. 어, 내려갈 수 있어?
응.
천천히.
엄청 넓을 것 같은데?
<laughs> 엄마도 내려와? 엄마 무서워. 나 엄마도 무서워. 엄청 무서워. <gasps> 와, 형아 엄청 빨라. 와, 아니야, 아니야. 다온아, 엎어져. 이거 내려가는 거잖아. 손 잡고 가, 엎어져. 천천히 내려가.
다 왔어?
엄마도 무서워. <laughs> 무서워.
다 왔어?
아, 알았어.
어이.
어이쿠. 딱 애기 원한 다온이 안 무서운 거 이거 타더라.
이거?
하나도 안 무섭네. 그래, 애기는 애기 거 타야지. 그렇지? 휴, 그래. 얼마나 좋아, 애기.
중간에 해서 중간 찔러서 매달려서
천천히. 오, 그래, 그래, 그래. 그거 괜찮은데?
그다음에 뭐?
<laughs> 서커스 같은데?
내려줘.
내려줘야 돼.
중간에?
좀 쉬었다가 할까?
아니, 이거.
이제 엄마 못 놀겠다.
이거 쏟아져, 엄마?
아, 안 떨어져. 아유, 우리 애기 체력 좋다.
어?
응, 오, 에너지 빵빵해. 오, 다시 또 올라갈 거야? 이야, 우리 다온이 엄청 용감하네.
약간 좋아나? 줘봐.
아. 용감하다.
그다음에
<laughs> 용감해. 엄마 저기 가서 앉아서 쉬고 싶다.
떨어져.
너무 더워서 이제 못 놀겠어. 다온아, 집에 갈까? 더워. 아니, 이따가 다시 오자. 어?
싫어.
너무 더워서 엄마 쓰러질 것 같아. 힘들어, 이제. 어? 이따가 형이랑 같이 올까? 아, 아니야, 지금 놀아야 돼?
이제
저기 저쪽에 애기 거 탈 수 있는 거 있다. 저기 쪽에. 저기로 갈까? 저기는 안 무서워. 저거 통 타고 내려오는 거. 여기는 좀 너무 높아.
내가 엄마 이거 탈 수 있잖아. 나한테 말해.
탈 수 있으면 말하라고?
응.
아휴, 한번 타볼까, 엄마?
응. 아니, 잠깐만.
왜?
내가 잡아줄 거야.
어딜 잡아줘? 기다려야 돼?
응.
어휴, 진짜 이 깍쟁이. 형아 쫓아가려고. 형아 또 쫓아다니면 안 돼.
왜?
안 되지. 형아 쫓아다니다가 지금 어떻게 찾으려고.
아니야. 그런 거랑 너랑 엄마.
응?
애기 거 자전거 타줄까?
어. 아, 이제 집에 갈까?
아니.
아, 언제 갈 건가요?
네.
내일 집에 간다고? 지금 집에 가고 싶은데? 아니면 엄마 저기 쉬고 싶어, 앉아서.
아, 나 애기 거 대리 왜 못 쳐?
저기 애기 거 타러 가게? 어디가 쉬러 가도 돼? 우리 엄마 저기 가서 쉬라고.
응?
그래.
나 혼자
어디?
응, 왜?
어디, 어디? 엄마 저기 쉬러 가도 돼?
왜? 아니.
그럼 어떡하라고?
어.
어?
응. 아니.
어떻게 하게? 뭐야, 왜 안 타, 왜? 어떻게 하게? 타고 가야지.
나도 못 타지, 이거 타지, 찍어봐. 응? 응, 못해.
아, 엄마 앉아있고 싶어.
어디다 있어요? 이게 뭐야? 어디?
뭐야, 이거는? 슬리퍼야? 슬리퍼야, 뭐야?
나 깎기 또 사고 싶어.
동네 이름은 알아? 무슨 동이야 혹시? 모르겠어? 미안해, 말 시켜서. 여기 서울 아저씨랑 놀게. 어차피 이 아저씨도 혼자야.
위에서 아래. 이에서 하나 더 쓰면 아가 되고 또 거기에다 가면 야가 되는 거야. 그렇지. 자, 좋아. 그 상태로 이응이 있어. 이응 먼저 써줘야 돼. 옳지. 그 다음에 오, 그치. 아에서 야, 그렇지. 이응 먼저. 옳지. 그 다음 위에서 아래로 해줘. 옳지. 순서대로. 그렇지. 아에서 야. 그렇지. 생일 축하합니다.
들어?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라온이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빌고.
에 부자 되기.
소원 빌고서. 그래. 자, 불어.
분다.
후, 다 꺼야 돼. 오, 한 번에 짝짝짝짝 박수 쳐줘, 다운아.
나도 가져.
다운이도 갈 거야?